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수원 매장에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문의 전화 주실 땐 차량번호 네 자리 말씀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수원 매장에 방문해 주실 때는 하루 전에 미리 전화나 문자 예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벤츠 E클래스 되겠습니다. 오 세대죠. 우리나라 수입 외제차 중에서 가장 많이 중고차로 가장 많이 팔린 차 중에 한 대 E클래스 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우리나라 수입차 중에 가장 인기 많은 차량 벤츠 E클래스 오 세대 살펴보겠습니다. 이이공 디 포매틱 아방가르드 천팔백이십만 원 일 인 신조 차량이죠. 십팔 년 최초 등록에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회색이죠. 진그레이라고도 하죠. 저희 광택 작업, 상품화 작업하면서 광택 작업 다 해놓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상태 실내외 클리닝 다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쾌적하죠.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죠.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핸들, 그리고 계기판, 그리고 기어봉, 그리고 메모리 시트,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그리고 열선, 그리고 기어봉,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네요. 그럼 이 차량 성능 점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굉장히 옵션 좋고 가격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이이공 디 포매틱 아방가르드죠. 이 차량 천구백팔십만 원, 십팔 년 최초 등록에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브레이크 패드랑 엔진오일 천 킬로미터 전에 교체한 그런 창, 차량입니다. 경정비가 돼 있다는 차량이죠. 외관은 광택 작업 다 해놨습니다. 휠, 그리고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그리고 계기판, 그리고 기어봉, 그리고 조수석에서 본 모습, 운전석에서 본 모습, 핸들, 그리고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 열 열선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종 주행 보조 장치 되겠습니다. 그리고 룸미러, 그리고 썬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그럼 이 차량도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이천백만 원입니다. 일 인 소유 차량이죠. 일 인 신조 차량. 십육 년 최저 등록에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흰색 차량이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호불호가 없는 흰색 차량. 굉장히 깔끔합니다. 운전석, 그리고 이 열, 그리고 핸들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네요. 차량 전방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기어봉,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키 두 벌 다 있고요. 선루프, 도어, 이 열 공조기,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그럼 이 차량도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마지막 차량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백, 이천이백사십만 원, 이천이백사십만 원, 세이프식스 관리, 관, 그 가입 등록된 차량입니다. 십칠 년 최초 등록에 십이만 킬로미터, 경유 흰색 차량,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 차량, 운전석, 그리고 이 열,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그리고 핸들, 계기판, 기어봉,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키도 두 벌 다 있고요. 내비게이션, 공조기, 그리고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휠은 생활기스 조금 있지만 이 정도 괜찮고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네요. 그럼 이 차량도 성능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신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있으시면 문의해 주시고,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